이제 자녀가 컸다면 어른 대접을 해줘야 돼요. 이십이 넘도록 삼십이 넘도록 사십이 넘도록 뭘 못하면 계속 혼내는 부모들이 있거든요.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자식들이 밖에 나가서 어깨를 못 펴요. 이제 제일 먼저 기억할 건 아이들은 더 이상 아이들이 아니에요. 부모들이 나이 들면 실수 더 많이 해요. 성인 자녀들과 함께 소통할 때 첫째, 부모들이 실수 많이 하죠. 나이 들면 실수 더 많이 해요. 이제 판단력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떨어지고 사회적 관계 망도 많이 줄어들게 되면서 부모들이 훨씬 더 실수가 잦아지게 된다는 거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러니 자녀들도 좀 이해할 것. 대신 부모들도 좀 신경 쓰고 각성해야 될 부분들이 있죠. 이제 제일 먼저 기억할 건 아이들은 더 이상 아이들이 아니에요. 어린애가 아니라는 거죠. 이제 자녀가 컸다면 어른 대접을 해줘야 돼요. 어른 대접을 해주셔야 돼서 마치 뭘 못하면 계속 혼내는 부모들이 있거든요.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이 아이들이 얼마나 똑똑하고 잘 컸는지, 우리보다 훨씬 더 좋은 교육을 받고 훨씬 더 논리적 판단을 하고 우리보다 기기도 훨씬 더 잘 만지고 부모 앞에서 그렇게 움츠려 있는 것 같지만 밖에 나가면 정말 훌륭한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부모 앞에서 이십이 넘도록 삼십이 넘도록 사십이 넘도록 계속 혼내는 부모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자식들이 밖에 나가서 어깨를 못 펴요. 자기 혼내는 아버지와 같은 상사를 만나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처럼 쪼그라들게 되고요. 늘 비난하는 엄마를 만나면 누군가 그 유사한 비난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미워지고요. 이런 건강한 사회관계를 잘하지 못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스무 살 넘고 서른 살 넘잖아요. 스스로가 돈 몇 푼 있으면 밖에 나가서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가 된다면 그때부터는 비난이나 혹은 아이들을 움츠리게 하고 마치 어린아이를 혼내듯이 하는 이런 방식의 대화는 먼저 멈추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들한테 욕하지 마세요. 개새끼 소새끼 욕하는 부모들이 있어요. 아주 상스럽고요. 그걸 누가 어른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런데 자식들한테 네가 자식이 내 자식인데, 응? 그러면 내가 너한테 자식한테 그런 소리도 못하냐? 이러면서 욕은 아니지만 욕보다 더한 얘기를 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사회적 관계입니다. 나이가 든 자녀들은 부모 자식 관계라기보다 사회적 관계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른답게 행동하셨으면 좋겠어요. 부모답게 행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른답게 행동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말씀 조심해 주시고, 그리고 손가락질 함부로 하지 마시고, 옆집 총각한테 그렇게 못하잖아요. 내 자식이 큰다면 그는 내 옆집 총각하고 똑같은 거예요. 매너 있게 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가 가장 아파하는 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를테면 예를 들어서 둘째인 아이한테 너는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쁘니? 넌 여기 형만 못하니? 이렇게 평생 경쟁하면서 비교 속에서 자기의 존재감을 키우려고 애썼던 자식들이 있거든요. 그런 자식들에게는 정말 그거 뼈아픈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외모 컴플렉스가 있다? 그런 아이들에게 못생겼다는 얘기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너는 클수록 좋아져. 너는 어쩜 이렇게 예쁘니? 이런 얘기 해주셔야 되는 거고, 또 늘 형제들한테 뒤졌다고 생각하는 그런 또 하나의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넌 다른 힘이 있잖니. 너는 비교할 게 없어. 넌 다른 힘을 가지고 있어. 넌 그런 부분이 늘 남달랐어. 이런 얘기를 해주기를 자식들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어렸을 때 했던 그 비교의 이야기를 여전히 하고 어렸을 때 했던 그 불편한 이야기를 여전히 하고 있는 부모님들 계신데 가장 듣고 싶은 이야기를 물어보셔야 돼요. 또 가장 이 말 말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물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부모도 몰라서 그 말을 하고 몰라서 좋은 말을 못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픈 상처 건드리지 말고 어떤 말을 듣고 싶은지 물어볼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자녀들에게 어떤 얘기를 해주는 거 되게 중요한데요. 부모들도 꼭 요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버지한테는 꼭 이런 말 해줘. 엄마한테는 꼭 이런 말 해줘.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한 가지 빼놓은 게 있네요. 옛날에 잘못한 거 있으면 사과도 하셔야 돼요. 대신 자식들한테 사과도 받으실 필요도 있어요. 부모만 일방적으로 사과하는 건 없어요. 부모가 사과를 해주면 정말 thank you인 거예요. 또 자식이 사과를 해주면 정말 thank you인 거예요. 이렇게 서로 thank you의 과정으로 우리가 살아갈 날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내 부모가 칠십이다, 팔십이다, 구십이다, 백 살 넘어 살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지금 부모로 계신 분들도 앞으로 더 오랜 세월을 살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기억하실 것, 내 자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건 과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시대가 됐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인이 된 자녀들하고 우리가 소통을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일단 나타나질 않아. 나타나질 않아서 만나야 뭘 보든지 하고 전화를 해도 전화도 안 받고요. 꽤 똑같은 걸 해도 그냥 뭐 어떨 때는 일십 읽고 그냥 답변을 하지 않고 이런 경우들도 많고. 그래서 제일 먼저 성인 자녀들과 함께 소통할 때 첫째, 섭섭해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들은 이미 사회 속에서 너무나 왕성하고 바쁘게 활동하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라도 답변을 주면 고맙다, 이 정도예요. 그리고 어쩌다 연락이 되면 그냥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전화가 혹은 우리의 문자가 그들에게는 좀 불편할 수도 있고, 때로는 너무 바쁠 때 연락이 가서 우리에게 실시간으로 연락을 받지 못할 때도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도 섭섭하지 말 것, 그 말씀 드리고요. 또 하나, 우리가 성인 자녀와 함께 잘 지내려면 이들에 대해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애들이 딱 크잖아요. 옛날 일은 잊으세요. 옛날에 걔가 뭐 공부를 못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칭찬만 해주셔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부모와 자녀 사이가 성인과 성인의 관계가 돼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성인과 성인 관계가 되면 사회생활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사하고 부하 직원이 아니에요. 동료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인생 살아가면서 부모의 역할이 이름이 계속 달라져요. 이를테면 아이들이 영에서 일 세일 때 부모 이름은 보육자예요. 그리고 또 일에서 삼 세 있을 때는 양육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가요. 애들에게 이거저거 잘할 수 있는 시공간 주는. 그리고 애들이 이제 유치원 다닐 그 시기가 되면 부모는 이제 훈육자가 됩니다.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그 경계를 알려주고 울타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 애들 초등학교 다닐 때 부모는 격려자예요. 오케이, 화이팅, yes! 이렇게. 그리고 아이들 청소년기 있을 땐 부모는 상담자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성인기로 딱 넘어가잖아요. 그때 우리의 이름이 뭐냐면 동반자예요.
동반자. 동반자는 뭐냐면 상하관계가 아니에요. 수평관계란 말이에요. 수직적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 관계이기 때문에 그때는 그야말로 사회관계를 시작하셔야 돼요. 사회적 관계. 너와 내가 입사 동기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아요. 그러면 협업은 할지언정 내가 너에게 이래라 저래라 지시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인기에 도달했을 때 부모들은 적어도 수직관계가 아니라 수평관계이기 때문에 함께 이야기할 때 수직적 관계처럼 내려찍거나 혹은 일방적인 명령을 내리거나 소리를 지른다든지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어른은 어른이에요. 그리고 자식은 자식이고 부모는 부모입니다. 구분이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대하는 방식이 인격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거, 아이들에게 부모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었으면 좋겠는지, 그 중에서도 집을 주십시오, 상속을 해주십시오, 증여를 해주십시오, 뭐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거 말고 어떤 말을 해주었으면 좋겠는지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가 평생에 아빠하고 엄마, 아버지하고 어머니께 꼭 듣고 싶었던 얘기가 있다면 그게 뭘까? 내가 늦게라도 꼭 물어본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참 착하다, 아니면 너 참 훌륭하다, 혹은 어, 넌 잘 될 거야, 이런 어떤 말이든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얘기를 남은 생에 해주셔야 돼요. 얼마나 좋아요. 듣고 듣고 또 듣고 또 들어도 내가 평생에 못 들었기 때문에 지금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어도 그냥 그 말이 좋은 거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큰애든 둘째든 상관없이 꼭 해주셨으면 하는 말이 있어요. 애들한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뭐가 돼도 될 거야. 너는 잘 될 거야. 너는 뭐가 돼도 될 거야. 이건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우리 인생이 길어졌죠. 아이들 인생도 더 길어졌습니다. 그럴 동안에 아이들은 제일의 직업에서 끝나지 않고요. 제이의 직업, 제삼의 직업, 제사의 직업, 제오의 직업까지 쭉 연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또 제일의 직업 안에서도 제이의 직업 안에서도 끊임없이 계속 일을 해나가고 성과를 내야 되고 거기에 따른 승진을 해야 되고 그러면서 복잡하고 아주 험한 또 그리고 스트레스 강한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게 흔들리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아프고 넘어질 때 아이들에게 넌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라. 이런 얘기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늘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 뭐가 있냐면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극복의 스토리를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극복했잖아. 야, 네 아버지가 옛날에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너 몰랐지? 이렇게 극복했다. 야, 우리 집엔 이렇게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어. 너 어렸을 때도 잘했지만 네 안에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어. 잘 될 거야. 그러니 너무 염려하지 마. 너무 실망하지 마. 넌 이겨내고도 남아. 알겠지? 이런 용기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성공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극복이라고 말씀드렸죠. 꼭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 그 다음에 시가 쪽 매일 통화하거든요. 매일 통화하는데 딱히 할 얘기는 없어요. 그냥 뭐 아유 식사하셨습니까 시어머니, 사랑하는 아버지 식사하셨습니까, 딸이 보고 싶으십니까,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냥 넉살 좋게 능청맞게 그냥 안부차 이렇게 여쭤보는 건데 저희 부모님들은 워낙에 고령이셔서 제가 그 목소리를 다음에 못 들을까 봐, 내일이면 혹시 못 듣게 될까 봐 제가 겁이 나가지고 전화 드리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청년기거나 나이가 뭐 이십 대, 삼십 대 된 자녀 또 한 사십 대 정도까지 한참 사회생활을 왕성하게 하는 자녀들에게 너 매일 나한테 전화해라, 아침마다 전화해라. 아, 제가 볼 때 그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현대사회가 너무 또 급하고 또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보통 아침에 출근하려면 새벽에 빨리 일어나는 사람들 다섯 시에 일어나요. 또 늦게 일어난다 하더라도 아무리 늦어도 일곱 시엔 일어나야지 출근해가지고 급하게, 그리고 밤에 또 끝나고 나서는 또 회식하고 또 야근하고 이렇게 늦게까지 있고 하면 정말 늦게 들어오고 정말 피곤하게 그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전화를 기대하는 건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전화가 온다면 그거 받는 건 괜찮아요. 네, 매일 전화해라 이건 곤란하죠. 제가 평균을 좀 내보고 여러분들 의견도 들어보고 인터뷰를 좀 해보니까 어떤 분들은 일주일에 두 번 했으면 좋겠다, 어떤 분은 일주일에 뭐 한 번도 괜찮다, 어떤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볼 땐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안부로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 전화 거는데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전화 거는 것도 맨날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아예 알람을 해놓거든요. 그렇게 알람을 해놓으니까 안 잊어버리고, 그리고 그 순간에 짧게 뭐 별다른 내용을 깊이 생각할 필요 없어요. 요새 뭐 전화포비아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그게 전화가 어려우면 카톡도 괜찮아요. 문자도 괜찮아요. 별일 없으십니까? 식사하셨습니까? 그렇게만 해도 내 자식이 나를 기억하는구나. 그리고 얘가 살아있구나. 아, 또 별일 없구나. 나의 안부를 또 전할 수도 있고 우리가 연결돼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어떨까? 근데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전화하세요. 실제 상담하다 보면 이 전화 목소리 듣고 싶은데 애들이 전화를 안 해서 내가 전화를 하고 싶은데 또 용기는 안 나서 이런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럼 저는 제가 있는 자리에서, 제가 함께하는 자리에서 어떤 얘기 할 건지 언제 할 건지 이런 얘기 정하지만 그 자리에서 자녀에게 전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자리 받잖아요. 그럼 이제 저랑 같이 연습했던 거 같이 얘기하면 그 자식들도 굉장히 기쁘게 받고, 그 다음에 오래 걸리지 않게 일 분 이내로 딱 끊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걸 이제 해봤는데 참 좋더라고요. 참 존중받는 부모가 되는 거 부모들의 꿈이에요. 존경까지 받는 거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근데 저는 제가 가끔 이렇게 말씀드려요. 부모에 대해서 원망하는 자녀들이 있거든요. 자녀들에게 부모 존경하지 마라. 대신 존중은 해라. 이런 얘기 하거든요. 저는 부모들에게도 똑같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존중받는 부모가 된다면 아이들에 대해서도 그만큼 존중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황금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존중을 받는다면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행동이나 어떤 말을 할 때 아이들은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을까? 역으로 아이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말을 한다면 나는 내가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가질까? 이 그림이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존중을 받고 싶다면 나는 이런 상황에 혹은 이런 말에 내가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아. 이걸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내가 존중을 받고 싶다라는 느낌이 간혹 들더라. 근데 나는 생각해봤어. 어떤 게 존중일까 생각을 해봤더니 나는 이런 상황일 때 혹은 이런 말을 들을 때 내가 존중받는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이런 말 가끔 해줘. 이렇게 요청하시면 요새 젊은이들은 정말 잘해줍니다. 어색하니까 가족들끼리 안 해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거의 근사값이라도 해요. 부모들이 더 어색해야지 자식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색해하지 않습니다. 요새 여자친구 여자친구들끼리 서로 막 이렇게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거 보세요. 닭살도 닭살도 다음 생에도 이 닭살이 안 없어질 것 같단 말이에요. 그만큼 표현에 훨씬 더 유연한 세대가 됐어요. 대신에 존중이란 말은 너는 왜 나를 존중 안 하니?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그럼 막상 부모도 할 얘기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이런 상황이면 혹은 이런 말이면 좋겠다, 그 말만 전달해도 아이들은 그에 준하는 상황, 그에 준하는 말을 통해서 부모의 존중감을 일깨우거나 존중감을 느끼시도록 아마 애를 쓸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는 존중을 받고 싶다라고 하는 그 상황과 말이 나에겐 어떤 것인가를 먼저 명료하게 알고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 그들에게도 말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존중을 받는다는 게 시켜서 못해요. 멱살 잡는다고 해서 존중이 되겠습니까? 어려워요. 근데 보면 어른의 자태를 갖는다는 게 사실 존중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것 같거든요. 어른은 어떤 사람인가 생각해 보면 전심으로 헌신하는 게 어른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말을 우아하게 하는 게 어른일 수도 있고, 먼저 모범을 보이는 게 어른일 수도 있고, 사람마다 어른에 대한 정의가 굉장히 다를 거예요. 그런데 부모로서 어른의 역할을 한다 할 때 어떻게 하면 존중을 받을까 좀 생각을 해본다면, 저라면 저의 일상을 열심히 살 것 같아요. 가능한 독립적으로. 이 열심히 살아갈 동안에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그 다음에 내가 오전 시간에 해야 될 일 하고, 점심 먹고, 나만의 규칙을 만들고 나만의 계획을 만들어서 그 규칙과 계획에 따라 가지고 나의 일상을 멋있게 살아가는 거, 힘차게 살아가는 거, 이것 자체가 아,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는 참 일관성 있으셔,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참 씩씩해, 이런 면이 자녀들에게는 굉장히 존중감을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런 일상을 만들어 가는 과정에 이어서 세 번째를 말씀드리자면 부모의 장래 희망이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나이 들면 내일이 없나요? 부모도 장래 희망이 있거든요. 오 년 뒤에 나를 상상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 년 뒤에 내가 어떤 옷을 입고 있고 거기에 대한 내 꿈을 한번 선정을 해보시고, 그 꿈을 단기 계획, 중기 계획, 장기 계획 이렇게 있잖아요. 그 계획들에 맞춰서 오 년 뒤에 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 이런 거 하고 있어, 저런 거 하고 있어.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대화의 주제도 생기고 그 자녀들이 생각하게 되죠. 아, 나이 들어도 꿈을 갖는구나. 아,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구나. 아, 나이 들어간다는 건 이렇게 이런 꿈을 꾸면서 사는 거구나. 이런 늙어감을, 나이 들어감을 배우면서 becoming, 어떤 존재가 되어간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이 들어가면서 부모들의 꿈을 꾸어보는 거 꼭 권해드리고, 마지막으로 늘 어느 전문가나 하는 이야기지만 말 예쁘게 하셔야 돼요. 말을 예쁘게. 언어는 존재의 집입니다. 하이데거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언어는 존재의 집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이 어떤 말을 쓰는지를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욕하는 사람은 그 안에 욕이 있는 거예요. 누군가를 치유하는 사람은, 치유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그 안에 치유의 영혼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말을 하는 사람은 그 사람 자체가 아름다운 거예요. 꽃이 꽃향기를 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화장실에서 똥내가 나는 거고요. 그렇게 어른이라면 젊은 세대들, 특별히 내 자식들이 기대하는 부끄럽지 않은 부모, 이를테면 선한 말을 하는 부모, 또 아름다운 말을 하는 부모, 칭찬을 하는 부모, 그리고 톤을 아름답게 하려고 하는 부모. 우리가 늘 그럴 수는 없지만 그러려고 애쓰는 부모를 보면서 아, 어른이 가지고 있는 음성은 이런 거구나, 어른의 톤은 이런 거구나, 내가 존경하는 부모의 말과 단어는 이런 거구나라는 걸 알면서 그들도 그 다음 세대에게 그런 모양으로, 그런 모습으로, 그런 톤으로, 그런 단어로, 그런 문장으로 아마 반복해가면서 좋은 어른의 꼴을 다시 빚어낼 겁니다.